저체온증은 심부 체온이 삼십오 도씨 미만으로 내려간 상태로요. 심장, 폐, 뇌 등 중요 장기의 기능이 저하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환자는 말이 어눌해지거나 기억장애가 발생을 하고 점점 의식이 흐려지거나 지속적인 피로감 또는 팔다리에 심한 떨림 증상을 나타나게 됩니다. 동상은 혹한에 의해서 인체 조직이 동결돼서 손상되는 거고요. 주로 귀, 손가락, 발가락 등 노출이 심한 부위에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런 정도는 일 도부터 사 도까지 해서 나누게 됩니다. 일 도는 그냥 가렵고 부종 정도가 있는 상태고요. 이 도는 피부가 검붉어지고 물집이 생기고, 삼 도는 피부 피하 조직이 괴사가 되고 감각이 소실됩니다. 사 도가 되면요, 근육 및 뼈까지 그런 괴사가 발생하게 됩니다.